성범죄 부수처분에 대하여. 성범죄 사건 형사상 처벌 외에 부수처분은 어떤 것이 있을까? 성범죄에 대해 유죄 판결이 확정되면 형사상 처벌을 받게 됩니다. 벌금형이나 징역형 등이 있죠. 그런데 판결문에는 징역형이나 벌금형에 처한다는 주문 외에 부수처분이 기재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부수처분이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오늘은 성범죄 유죄 판결 시 내려지는 부수처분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수처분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성범죄 유죄 판결 시 선고될 수 있는 부수처분은 아래와 같습니다. 법원은 성폭력 범죄를 범한 자에 대해서 형의 선고를 유예하는 경우 또는 형의 집행을 유예하는 경우 보호관찰을 받을 것을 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의 집행을 유예하는 경우 오백 시간의 범위에서 사회봉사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만약 사회봉사명령을 불이행할 경우 집행유예가 취소될 수 있습니다. 성폭력 범죄를 범한 사람에게는 유죄 판결 선고유예 제외를 선고하거나 약식명령을 고지하는 경우 오백 시간의 범위에서 재범 예방에 필요한 수강명령 또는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의 이수명령을 병과합니다. 검사는 성폭력 범죄 등에 해당하는 죄에 대하여 형의 선고를 받아 확정된 사람으로부터 디엔에이 감식 시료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이란 이른바 전자발찌라고 불리는 것으로 성폭력 범죄, 미성년자 대상 유괴범죄, 살인범죄 및 강도범죄 등 특정 범죄를 저지른 사람의 재범을 방지하기 위해 형기를 마친 뒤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신체에 부착하게 하는 것입니다. 법원은 부착기간의 범위에서 준수기간을 정해 야간 등 특정 시간대의 외출 제한, 특정 지역, 장소의 출입금지, 주거지역의 제한, 피해자 등 특정인의 접근금지, 특정 범죄 치료 프로그램의 이수, 그 밖에 부착명령을 선고받는 사람의 재범 방지와 성행교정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 등 준수사항 중 하나 이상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신상정보 등록 및 공개란 법원은 특정 성범죄를 저지른 자에 대해 판결로 공개정보를 일정 기간 동안 정보통신망을 이용해 공개하도록 하는 명령을 판결과 동시에 선고하여야 합니다. 등록 대상자는 판결이 확정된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상정보를 자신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경찰관서의 장에게 제출하여야 합니다. 신상정보에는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및 실제거주지, 직업 및 직장 등의 소재지, 연락처, 신체정보, 소유 차량의 등록번호 등이 포함됩니다. 등록 대상자가 육 개월 이상 국외에 체류하기 위해 출국하는 경우에는 미리 관할 경찰관서의 장에게 체류국가 및 체류기간 등을 신고하여야 합니다. 취업 제한이란 법원은 아동, 청소년 대상 성범죄 또는 성인 대상 성범죄로 형 또는 치료 감호를 선고하는 경우에는 판결로 일정 기간 동안 특정 시설, 기관 또는 사업장을 운영하거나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등의 취업 또는 사실상 노무를 제공할 수 없도록 하는 명령을 선고하여야 합니다. 다만 재범의 위험성이 현저히 낮은 경우 그 밖에 취업을 제한하여서는 안 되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선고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으로 취업 제한 기관 등은 이와 같습니다. 이렇듯 형사상 처벌 외에 부과되는 부수처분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성범죄 혐의로 수사 재판을 받게 된다면 혐의가 없다는 점, 혐의를 인정하더라도 적은 형을 선고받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부수처분을 최대한 받지 않거나 기간을 줄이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피고인이 이러한 사정을 논리적으로 주장하여 재판부를 설득하는 것은 쉽지 않은데요. 이럴 때 형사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범죄 혐의로 수사나 재판을 받으신다면 장헌 법률사무소 김동우 변호사에게 전화하여 상담받아보세요.